12월 22일 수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후서 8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광야를 걸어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만나는 일용할 양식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만큼만 주셨던 거죠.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실속을 좀 챙기고 자기가 좀 더 많이 먹고자 하여서 또 다음날 혹시나 이 만나가 없을까 하여서 우리가 먹을 만큼 그 이상의 것을 거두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보관하였더니 하나님 약속대로 그것이 냄새나서 먹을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어리석은 경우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서 내가 어떻게 한번 챙겨보려고 하다가 버리게 되는 그런 일을 당한 것입니다. 이런 만나와 관련하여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많이 거둔 자도 없고 적게 거둔 자도 없으니 다 꼭 필요한 만큼 그렇게 일용할 양식을 얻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하여서 고린도 교회, 지금 마게도냐 교회라든가 다른 예루살렘 교회라든가 이들 교회들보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 어렵지만 그래도 좀 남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넉넉함으로 지금 그들이 어려움 처했는데 어려움 처한 교회들을 도와주면 그들을 배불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균등하게 되는 것이다. 나는 손해를 보고 그 사람은 이익을 얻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는 후에 그들의 넉넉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이 부족함을 채워 또 균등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장지글로라고 하는 사람이 유엔에서 일을 할 때에 이 세상의 절반이 왜 이렇게 가난하고 굶주리는가, 식량과 관련해서 많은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이냐? 이 전 세계에 정말 선진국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곳에 몇 퍼센트 안 되는, 세계 인구를 따져보면 몇 퍼센트 안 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을 가져가고 소비하기 때문에 정말 마구 낭비하고 있기 때문에 가난한 나라의 가난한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그야말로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다. 가난 때문에, 굶주림 때문에 죽어가고 있다라고 보고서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책으로 나오기도 했고요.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떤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만 해도 여러 교회들을 조금씩이라도 돕기 위하여서 미자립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조금씩 헌금을 보내고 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 선교지에서 고생하고 힘들어하는데 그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선교 헌금을 조금 보내고 그들에게 또 기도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렇게 어렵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상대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 선교사님들도 미자립 교회의 교인들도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균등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죠. 더 큰 교회를 생각하면 우리 교회는 너무나 작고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도울 수 있는 형편이 있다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마땅하죠. 특별히 구제와 관련하여서 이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미자립 교회들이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작년에도 올해에도 조금씩 도우려고 애써 왔습니다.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성탄의 주간에 우리가 또다시 한번 이런 일에 감사하며, 아, 난 그래도 먹고 살만한데, 나는 그래도 좀 견딜만한데, 나는 지금 내 당장 일용할 양식 때문에 고민하고 있지는 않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가 균등하게 하는 하나님의 원리를 깨달아 알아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균등하게 하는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과연 몇 벌의 옷을 갖고 있는가? 나는 과연 얼마의 월급을 갖고 있는가? 나는 과연 얼만큼을 먹는가? 내가 혹시 너무 과하게 먹거나 과하게 입거나 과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 과하다고 말하기가 조금 그렇다면 내가 누군가를 돕는 일에는 얼마나 힘을 쓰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해가면서 우리가 이 주간에 약속한 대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일에 누군가를 돕고 구제하는 일에 힘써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세상은 정말 불공평하다라는 말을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하고 있는 우리들도 우리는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고난당하고 있진 않은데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으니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이 땅에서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손해보게 하시면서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균등하게 하려는 것임을 깨달아 알아. 내 눈앞에 보이고 내 손아귀에 있고 내 사랑의 범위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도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균등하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균등케 하심에 내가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잠깐 기도하시는 중에 아프리카와 남아메리카, 동남아시아의 가난한 국가에도 필요한 의약품과 식량, 병원이 들어가게 하옵소서. 또 더불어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미자립 교회, 그 교회와 목사님들을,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